안녕하세요. 이야기꾼입니다. 이 조끼가 어떻게 연결됐을까요? 어, 보통이라면 여기가 연결선이겠지만 이거는 무늬 때문에 하나, 둘, 이 세 개의 무늬로 한 거라서 음, 앞판이 뒷판, 어, 여기 파면 되니까 여기까지 한 거라서요. 연결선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얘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무늬가 되려면 음, 양쪽에 그 음, 코를 잘 이렇게 연결한 거죠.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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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얘네들도 색깔에 맞게 빨강색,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아이보리색, 흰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이보리색일 거예요. 예, 이거하고 빨간 그 저는 조끼를 뜬 거고. 그러면 보면 여기를 보면 여기 있죠? 보이죠? 어, 뒤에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근데 무늬를 보고 연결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이유는 이 아이, 이, 이 아이 옷이었을 때 이게 이제 통에 비해서 무늬가 그 정확히 잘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한 겁니까? 뒤에는 다섯 개 무늬, 앞에는 세 개, 세 개 해가지고 한 거예요. 어깨에 연결하는 거는 양쪽이 살아있는 코로 연결한 거고요. 그거 이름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지만 양면 코 이음? 뭐 코 이음? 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이거는 이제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그렇게 어, 연결해야 되니까 일단은 제가 해봤어요. 어, 무늬를 보기 위해서. 예, 이거 보면 여기 보면 이게 지금 한 코, 요거 요 코 봐봐요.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하려면 결국 이렇게 어떻게 하나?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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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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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러니까는 이 코 예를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이 코와 이 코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 그, 아, 요거 하나만요. 아, 왼손으로 카메라 들고 오른손으로 하려니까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음, 설명은 다시 차, 찬찬히 밑에서부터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시연해 봤습니다. 어, 제가 너무 오래전에 뜨개질을 하고 안 해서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재연을 해보느라고 항상 좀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재연해 보느라고 했던 거는 일단 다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밑에서부터 다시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을 하려면 결국 얘도 또 이렇게 해서 무늬를 보면서 여기는, 여기는 검정색으로 연결하고 여기는 분홍색으로 연결하고 얘는 다시 검정색으로 연결해야겠죠? 시작합시다. 사실 아무리 봐도 이걸 어떻게 연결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어, 어쨌든 그러니까 마치 도형으로 생각하면 디귿자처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보면 음, 어, 네 배 갖고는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다섯 배 정도 요 길이를 그러니까 이렇게 한 여기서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배, 두 배, 이렇게 다섯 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일단 또 얘가 매듭이 있으니까 이게 또 길면 얘로 하면 되는데 짧으니까 일단 좀 묶고 나중에 정리하더라도 이렇게 안전하게 좀 묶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묶지 않고 나중에 다 또 마감해서 없애버리면 되지만 이렇게 하고 결국 우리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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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여기는 처음이니까 아, 저 힌트를 예전에 제가 뜬 거여서 잘 못 찾겠고요. 음, 요거는 왔다 갔다 두 번 하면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예. 음, 얘는 다 잡은 거네요. 예. 그러면 여기 두 개의 코면 위쪽 코를 해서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아, 보이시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음, 영상을 찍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요. 예. 음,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어요. 근데 다시 한번 가면 얘가 아, 튼튼하겠죠? 어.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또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여기만 처음이니까 두 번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풀릴 리는 없겠죠. 어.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아, 카메라 쪽이 잘 찍혀야지. 이렇게. 이거를 지금 칸을 정확히 해야지 딱딱 맞을 텐데 제가 약간 처음에 확인을 잘 안 하고 했네요. 네. 음, 좀 이쪽이 더 길게 해놓은 것 같은데. 뭐든지 완벽하게 딱딱 맞아야지 다 이뻐요. 좀 슬렁슬렁 대충 하면 조금 터프하게 약간 못생길 수 있어요. 어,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일 수 있지만 나 자신한테는 보일 수 있죠. 얘하고 또 얘하고. 그 다음 눈이 잘 안 보인다고 굉장히 제가 터프하게 하고 있네요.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가지고. 어렵진 않죠. 근데 제가 지금 검정색으로 했기 때문에 잘 안 보여서요. 이 무늬가 연결되는 이 무늬 신경 써 주시고요. 예. 실의 길이는 정정합니다. 아, 그 어깨에 연결할 때는 코를 만드는 거니까 그 네 배 이상 다섯 배까지 했던 거고요. 여기는 그냥 그 디귿자라고 표현해야 되나? U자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러니까 왔다리 갔다리 디귿자로 이렇게 꿰매니까 음, 다섯 배까지는 아니고 너무 남는 것 같고요. 그러면 예, 그게 아니고 한 두 배 정도 하면 되나? 두 배 정도. 그렇지만 하여튼 자르는 그 모자라는 것보다는 넉넉한 게 좋으니까 다섯 배는 좀 많은 것 같고요. 예. 두 배 정도 해놓고 하세요. 이게 여기 이거니까 그 다음 여기 음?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디귿자를 두 번 했듯이 마무리할 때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고, 음, 다시 이렇게 하고선 마무리합니다. 어, 일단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이거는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잘 갖추어서 무늬가 연결되도록, 예, 어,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요. 예, 그렇게 하고 지금 다섯 배 하니까 너무 많이 남았잖아요. 다섯 배 하지 마시고, 어, 지금 몇 배 남나 보자. 하나, 둘, 셋, 어, 무려 네 배가 남았네요. 한 배여도 되는데 그래도 넉넉하게 두 배로 하시고 실의 길이는 두 배로 하시고, 어, 그렇게 해서 하세요. 저는 이제 그 다음에 요거 마무리하고 지금 요 분홍색하고 다시 검정색을 해야겠죠. 어, 요 남은 거는 다시 이쪽에서 쓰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뒤로 보내서 뒤에 여기로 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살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음, 음, 끊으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여기는 어, 각자 생, 하시고 생략합시다. 예. 이렇게 하면 음, 옆선 연결하는 거예요. 예. 어, 옆선 연결하는 거는 쉽잖아요. 그 이렇게 여러분들 각자 하시고요. 이 문양이 아, 아 <laughs> 문양이래. 모양 무늬가 잘 연결되도록 어, 예쁘게 하, 하세요. 옆선 음, 설명 끝. 감사합니다.